호세아 10장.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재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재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와를 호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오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바디랑에 돋는 독초가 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베다엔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가이며그 송아지는 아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레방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측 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무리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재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의 그 그들이 산들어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들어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기부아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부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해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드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이 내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개경하라 지금이 곳여 요하를 찾을 때니 마침내 요하께서 오사 공의를 빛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받가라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내 길과 내 용사의 만음을 의뢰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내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히 전쟁의 날에 배달회 배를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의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마베데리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령 망아리로다 아멘